네, 고민 상담에 앞서서 또 김남현 팀장의 본격적인 시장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의 이슈들 총정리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팀장님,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될까요?
자, 추석 연휴 때 이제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다시 한 차례 인상을 하는 인상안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0.25%를 인상을 해서 총 밴드 상단이 2.25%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와의 기준금리 갭이 이제 0.5%를 넘어서 0.75%까지 벌어지게 되고요. 이에 따라서 미국의 국채금리가 3.1%까지 상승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내년에도 예상된 대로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4차례를 인상을 하게 되면 전체 올 12월까지 포함을 해서 한 3.5% 기준금리까지 달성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시중금리는 거의 5%대까지 올라갈 것이고요. 제가 언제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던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자본 유출을 우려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이러한 시중금리를 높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도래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을 한번 추려보겠습니다. 전체 남아공, 인도네시아, 필리핀과 같은 신흥국들, 그리고 중국까지도 전체 경기가 꺾이는 모습을 올 말에 들어서면서부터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아공, 인도네시아, 필리핀은 통화 가치가 올 들어서 최대 40%까지 곤두박질 쳤고요. 이게 이제 전체 자본시장에서 미국으로 블랙홀처럼 이제 전체 자본이 빨려 들어간 효과가 이런 통화가치 하락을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중국은 올 초부터 계속된 무역전쟁과 통화전쟁으로 기업 부채가 증가하고 있고요. 부채 비율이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GDP 성장률이 약 0.5% 정도 깎일 것으로 전망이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지금 부동산 경기가 너무나 과열된 것과는 정반대로 우리나라 경제에는 필연적으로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언밸런스된 상황이 나중에 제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기준금리를 올릴 때 올려야 되는데 그것을 못 따라가고 있는 이러한 경제적인 여건이 나중에 한꺼번에 쌓이게 되면 굉장히 심각하게 부동산 시장과 전체 경제시장에 반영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부동산 뉴스를 보시면요. 이제 9.13 대책이 발표가 된 다음에 신규 택지 공급에 대한 내용까지도 발표가 되었죠. 그 신규 택지 부분에서 이제 임대주택 용지를 예정지들을 발표를 했는데 이 임대주택 예정지로 발표가 된 지역들에서 님비 현상으로 계속해서 반발을 하고 있다. 언제나 나왔던 뉴스입니다. 언제나 내 동네에 인구만 늘어나고 여건은 발생되지 않은 채 인구만 늘어난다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한테 반대급부로 뭔가를 해달라라는 이런 요구 목소리인 것 같고요. 전철 노선과 버스 환승센터를 배치해서 혜택을 주겠다라는 국토부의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 사실상 언제 제대로 실현될지는 아직은 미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와 LH는 치솟는 신도시 상가 공실률에 이제 개선책을 강구하겠다. 지금 신도시들 상권들을 가보시면요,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 신도시 상권의 분양 상가들 같은 경우는 공실이 주택 입주가 된 지 한 5년 이상이 지나도 공실이 유지가 되고 있는 지역들도 있고요. 처음에 임대차 계약을 받은 다음부터 그 한 차례 갱신을 한 다음부터는 다시는 임차인을 모집하지 못하는 그런 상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들은 이제 전체 우리나라 경기가 꺾이는 모습과 자영업자의 몰락이다. 이런 부분들과 함께 유통업계의 혁신이 일어났죠. 이제 인터넷으로 유통업이 넘어오면서부터 굳이 매장을 차려도 유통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시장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와 반면에서 도시계획, 전체 도시를 처음에 계획할 때 짜여져 있는 상업용지의 비율은 과거 몇십 년 전 그 비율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죠. 그와 같은 부분에서 언밸런싱이 나타나서 지금과 같이 공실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뉴스가 나왔고요. 그래서 위례 세종 신도시 공실 문제가 심각하다. 상업지역 면적을 축소하겠다. 도시계획을 손보겠다는 얘기죠. 이런 뉴스들로 이제 일주일 동안 굉장히 뜨거웠습니다.